신년 운세 많이 보러 오잖아요.
네.
그런데 사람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건 뭐예요?
요즘에 가장 관심사가 이제 돈이죠.
그러면 신년 운세를 보는 건 확실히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?
도움이 되죠. 그러니까 신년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내가 어떤 꿈을 갖고 있고 하는 것들이 실행 가능한가, 이제 그거를 보는 게 신년 운세고, 그 다음에 내가 결정을 할 때죠.
음,
내가 A를 할까 B를 할까 어떤 결정을 할 때 같은 경우는 지인들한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건 추천을 안 해요. 왜냐하면 끼리끼리 놀기 때문에. 그럴 때는 아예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저희들은 좀 객관적으로 보잖아요. 좀 냉정하게 판단을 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돼요. 반드시 좀 전문가들한테 질문을 하고 물어본 다음에 결정을 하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되죠.
음. 그럼 선생님 말씀은 신년 운세는 꼭 보는 것이 좋은데 내가 내년에 무엇을 할 것인가 목적성을 가지고 와서 상담을 하는 게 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?
가장 도움이 되죠. 그러니까 허황되게 그냥 아무런 질문도 안 하고 그냥 맞춰봐라는 식으로 가만히 있으신 분이 있거든요.
아,
이렇게 되면 그분도 얻어가는 게 없단 말이죠.
아, 그건,
그러니까 내가 목적을 확실히 갖고 내가 A를 할 거예요.
아, 음.
이거를 했을 때 어떨까요? 라고 물어보면 저희가 돼요? 안 돼요를 좀 분명히 얘기를 할 수가 좀 있죠.
아, 그러면 좀 더 똑똑한 상담을 받을 수 있겠네요.
그렇죠. 똑똑한 상담을 받을 수 있죠.
아, 선생님 오늘 감사했습니다.
네.